대방광불 화엄경 강설 제9권 5화장 세계품 2 35페이지. 남쪽의 무진광명륜 항수에 불당장엄 세계종 모든 불자들이여 이 이구염장 항수의 남쪽에 다음 항수가 있으니 이름이 무증광명륜이요 세계종의 이름은 불당장엄이니라. 온갖 부처님 공덕받아 음성으로 채성을 삼았느니라. 이집청의 세계 이 가운데 가장 아래쪽에 있는 세계 이름은 애견하이니라. 형상은 보배바퀴 같고 마니보석 나무 창고 보배왕 바다를 의지해서 머물며 보살의 형상을 하연하는 보배 창고 구름이 그에 덮이었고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싸서 순일하게 청정하니 부처님 명호는 연화강 한이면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은 이름 묘음이고 부처님 명호는 수미보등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은 이름은 중보장엄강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법계음성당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으니 이름은 향장건강이고 부처님 명호는 광명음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정묘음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재성정진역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보련화장엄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법성울레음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여안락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대맹칭지혜 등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무구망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사자강공덕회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하림당 변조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대지연화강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무랑장엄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보안법계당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보강보장엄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성지대상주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이 화왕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월강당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이 이구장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청정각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보광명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일체지 허공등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출생보영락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제도복해상 강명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묘륜변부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조복일체 염착 심령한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 보화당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강박공덕음 대명칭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무량장엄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팽등지 강명공덕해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 무진강장엄당이고 형상은 연꽃 같은데 온갖 법의 그물바다를 의지하여 머물며 연꽃빛 많이 구름이 그이에 덮이었고 수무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싸서 순일하게 청정하니 부처님의 명호는 법계정광명이시니라. 건강보영강 앙수의 불강장엄장 세계종 모든 불자들이 이 무진광명륜 향수회를 오른쪽으로 돌아서 다음 향수회가 있은 이름이 금강보영강이요 세계종의 이름은 불강장엄장이니라. 온갖 여래의 이름을 일컫는 음성으로 체성을 삼았느니라. 20층의 세계. 이 가운데 가장 아래쪽에 있는 세계 이름은 보염연화이고 그 형상은 마니보석빛 미간백호상 같은데 온갖 보석 빗물이 소용돌이 치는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며 온갖 장엄한 누각구름이 그에 덮이었고 불찰 민세계가 둘러싸서 순일하게 청정하니 부처님의 명호는 무구보광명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이 강염장이고 부처님 명호는 무예자재지혜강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보름묘장엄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일체보광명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이 전단수화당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청정지광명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미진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이 불찰묘장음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강대하니 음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이 묘강장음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법계자재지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무변상이고 부처님 명호는 무예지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은 이름은 여문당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연설불태륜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은 이름은 중보장음 청정윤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이구하강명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이 강대출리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무예지일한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묘장응 건강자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법계지대강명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미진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지혜보장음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지거강명왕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으니 이름은 연화지심묘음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일체지보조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으니 이름은 종종색강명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보강하왕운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묘보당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공덕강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이 마니하호상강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보음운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심심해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시방중생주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미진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이 수미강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법계보지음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미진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이 금연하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복덕장보강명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보장음장이고 형상은 만자 같은데 온갖 향만이로 장엄한 나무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며 청정한 광명구름이 그에 덮이었고 수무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싸서 순일하게 청정하니 부처님 명호는 대변화 광명왕이시니라.
제청보장음 황수회 강조 시방세계종. 모든 불자들이여, 이 금강보염 황수회를 오른쪽으로 돌아서 다음 황수회가 있은 이름이 제청보장음이요 세계종의 이름은 강조시방이니라. 온갖 묘한 장엄 연꽃 향기 구름을 의지해서 머물며 끝없는 부처님의 음성으로 채성을 삼았느니라. 20층의 세계. 여기에서 가장 아래쪽에 세계가 있은 이름은 시방무진색 장윤이고 그 형상은 두루 돌아 헤아릴 수 없는 모가 있으며 끝없는 빛 온갖 보배 창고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며 인다라 그물이 그에 덮이었고 불찰미진 세계가 둘러싸서 순일하게 청정하니 부처님 명호는 연화안 광명변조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은 이름은 정묘장엄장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무상해 대사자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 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 이름은 출현 연화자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변조법계 광명왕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미진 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보당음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대공덕 보명칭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은 이름은 금강보장엄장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연화일광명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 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이 인다라 하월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법자재 지혜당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은 이름이 묘룬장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대이청정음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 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묘음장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대력 선상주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은 이름은 청정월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수미강 지혜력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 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무변장엄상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방편원정월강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미진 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이 묘화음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법회대원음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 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일체보장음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공덕보광명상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이 경고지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미음체성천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은 이름이 보강선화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대정진 적정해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은 이름은 선수장엄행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견자생 한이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 이름이 전단보화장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심신불가동 지혜강변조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 이름은 행종종 색상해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보방부사의 성의 왕강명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으니 이름은 하현시방대강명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성공덕위강 무여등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으니 이름은 수미운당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걱정강명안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으니 이름은 연화변조이고 그 형상은 둥글며 끝없는 빛 온갖 묘한 향만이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며 온갖 법장은 구름이 그에 덮이었고 수무불찰 민세계가 둘러싸서 순일하게 청정하니 부처님의 명호는 해탈정진 일이시니라. 금강윤 장엄저 항수의 묘간착 인다라망 세계종. 모든 불자들이여 이 제청보 장엄 항수회를 오른쪽으로 돌아서 다음 항수회가 있은 이름이 금강윤 장엄저요 세계종의 이름은 묘간착 인다라망이니라. 보현보살의 지혜를 내는 음성으로 체성을 삼았느니라. 20층의 세계 이 가운데 가장 아래쪽에 세계가 있은 이름은 연화망이고 그 형상은 수미산 모양인데 온갖 묘황 꽃산 깃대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며 부처님의 경계 마냥 제석천 그물 구름이 그에 덮이었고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싸서 순일하게 청정하니 부처님 명호는 법신보각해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 이름이 무진일강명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최성대각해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미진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으니 이름은 보방묘강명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대복운무진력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 이름이 수화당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무변지 법계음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 이름은 진주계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바라밀 사자빈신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민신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은 이름은 무변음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일체지묘각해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복연수봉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보현중생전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사자제만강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무구일금색 강염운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중보간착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저당채성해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무구강명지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일체력 청정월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이름은 항출탄불공덕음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여허공보각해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은 이름이 고염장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하현시방대운당이시니라. 이 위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이 강음도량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무등지변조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은 이름이 출생일체보장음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강도중생 신통왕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강음묘궁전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일체의 성강대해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이진적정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부당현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이 마니하당이고 부처님의 명호는 여러의 길상음이시니라. 이로 다시 불찰 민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은 이름은 보운장이고 그 형상은 누각 모양인데 갖가지 궁전 항수회를 의지하여 머물며 온갖 보배 등불을 그에 덮이었고 수무불찰 민세계가 둘러싸서 순일하게 청정하니 부처님의 명호는 재성각 신통왕이시니라. 원이차 공덕보급어 일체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나무마하반야 바라밀.